자, 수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문제입니다. 어, x에 대한 다항식 요놈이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, 자, 다항식 요놈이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. 즉, 이런 겁니다. 어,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 비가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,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요놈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고. 그러니까 너가 이거 곱하기 뭐라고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야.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. 얘가 지금 몇 차식이지? 삼 차식이죠. 이거는 자, 이 차식이죠. 자, 삼 차식은 이 차식에다가 몇 차식을 곱하면 나오지? 그렇지. 여기는 일 차식이 들어가야 되는 거다. 그죠? 그럼 들어갈 수 있는 일 차식을 우리가 찍어 맞추면 되겠죠? 아이고, 이거 어려워하는데 연습 한번 해보자. 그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일 차식이니까 여기 x항 그리고 상수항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x제곱이랑 뭐랑 곱해야 x세제곱이 되겠냐? x지. 됐어? 다음 여기 어떤 상수항이 하나 들어올 건데 어떤 숫자가 올 건데 봐라. 왼쪽에 어, 세제곱항은 뭐 우리가 이미 써먹었고요. 그치? 자, 이 차항 써먹으려고 봤더니 계수가 미지수야. 일 차항은 계수가 숫자지. 아, 요거 맞춰내면 되겠다 라는 생각 들죠? 그리고 상수항도 봤더니 이거 미지수야. 됐지? 자, 봐봐. 얘네 둘이 전개해서 x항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일단 얘네 둘이 곱한 녀석 몇 x? 사 엑스. 그지? 그리고 너랑 여기 뒤에 붙는 상수랑 두 개 곱한 거. 그지? 그럼 생각해봐. 사 엑스에다가 선생님이 얼만큼을 더 연산을 해야 마이너스 팔 엑스가 나오겠니? 마이너스 십이 엑스를 더 연산을 해내셔야 되겠죠. 그치? 즉 얘랑 요렇게 두 개 곱한 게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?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럼 여기는 어떤 숫자 오면 되겠어? 그렇지. 플러스 삼이 오면 된다. 자, 여기까지 괜찮니? 천천히 하시고 그럼 A랑 B 한번 맞춰보자. 너네 둘이 전개를 해서, 아유, 이거 좀 지저분하게 써졌는데 아래쪽에 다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. 자, 얘네들이 전개를 해서 x제곱 만들어낼 수 있는 녀석들만 한번 생각을 해봐. 우선 요렇게 두 개 곱한 거 x제곱 만들어지지. 삼 엑스제곱. 자, 또 얘랑 얘랑 곱한 것도 x제곱 만들어지지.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, 즉 너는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인 거고, 비교해 보셨을 때 a가 구가 되는 거죠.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죠. 쏘리.
다음 여기 상수항 맞춰보자. 너네 둘이 곱해서 상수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사랑 삼이랑 곱한 거 요거 두 개지. 그럼 얘네 둘이 곱해가지고 몇이야? 십이. 자, 그게 상수항인 사 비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b값은 몇이겠어? 삼입니다. 됐지? 끝.